만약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최근 과거로 돌아가는 드라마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런 생각들을 자주 하곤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땅을 사거나 주식을 사는 선택을 할 것 같은데요. 나에게 과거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정확한 정보가 없어 기회를 놓친다면 그만큼 억울한 일도 없겠죠. 오늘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알아보는 역대급 급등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1993년에 설립한 새롬기술입니다. 새롬기술은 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에서 주가가 급등했다 폭락한 주식이 나오는데요. 이 주식이 새롬기술을 모티브로 한 주식이라고 합니다. 닷컴버블 시기의 벤처기업으로 시작해 1999년 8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게 됩니다. 당시 공모가는 2,300원. 이후 주가가 연일 상승하면서 2000년 3월 초에는 28만원을 돌파했습니다. 불과 반년 사이에 주가가 150배 급등하면서 역대 국내 증시 최단기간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만약 공모가 기준인 2,300원에 1,000주를 사고 28만원을 돌파할 때 매도했다면 약 2억 8천만 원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새롬기술의 주 모델은 팩스기기 없이 PC를 통해 팩스를 송부할 수 있는 통신 소프트웨어 팩스맨을 출시하면서 히트를 쳤고, 미국 내 자회사인 다이얼패드가 미국의 전화회사인 GTE사와 협력해 인터넷으로 국내뿐 아니라 국제 전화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파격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승승장구할 것 같던 새롬기술은 과다한 증자에 따른 물량 부담과 사업 모델 부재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새롬기술은 2004년에 솔본으로 회사명을 변경하였고, 지금은 주식 소유를 통한 타법인 경영참여, 경영자문 등과 부동산 임대업 등을 영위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주식은 리드코프인데요. 원래 이 회사는 리드코프가 아니라 동양특수유조라는 석유회사였는데 실제로 코스닥 시장에도 동특이라는 이름으로 상장되었습니다. 1996년에 상장한 이후 IMF 외환위기가 끝나고 경영부실의 이유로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가 정지되었지만 거래가 재개됐던 2000년 1월 20일부터 3월 20일까지 40일 동안 연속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었는데요. 이때 시작된 거래가는 1382원이었고 3월 20일 13만 9,317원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만약 1382원에 1000주를 사고 13만 9,317원에 매도했다면 약 1억 4천만 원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주식의 상하한 제한이 플러스 마이너스 12%였다곤 하지만 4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상한가를 이어갔다는 건 대단한 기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까지도 이 기록은 깨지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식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는 특정할 만한 이유가 없다고 하는데요. 당시 주식수를 보면 주주수도 적고 주식의 유통도 안 돼 작전 세력이 개입한 것이 가장 유력해 보인다고 하는데요. 계속 오르는 주식만 있으면 좋겠지만 결국 이 주식은 폭락하고 마는데요. 이후 리드코프로 회사명을 바꾸고 주식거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주식은 삼성중공우입니다. 이 주식은 삼성중공의 우선주인데요. 우선주는 의결권이 없는 대신 보통주보다 이익배당 우선순위가 높은 주식을 말하는데요.
이 주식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1988년 12월부터 주식의 가격 제한 제도는 15%로 확대되었고 17년간 유지되었는데요. 이후 2015년 6월 15일부터 가격 제한 제도가 30%로 확대되어 변동의 폭이 더 커졌기 때문에 앞서 말했던 리드코프처럼 몇 날 며칠 연속으로 연상하는 일은 잘 발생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삼성중공 우선주는 무려 10일 동안 상한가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2020년 6월 1일에 54,500원에 시작한 주가는 2020년 6월 17일에 74만 4천원을 기록해 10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때 상한가를 갔었던 이유 중 하나로 23조 원 규모의 카타르 국영석유사와 LNG 운반선 계약을 맺었기 때문인데요. 이 계약은 국내 조선업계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이라는 예상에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광도 잠시 2023년 7월 17일 상장 폐지를 하게 되는데요. 상장 폐지를 하기 전 정리매매 기간 동안 205% 폭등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정리매매 기간 동안은 1일 거래 제한 폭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큰 이익을 얻기 위해 투기 자금이 몰리기 쉬운데요. 결국 예정된 날짜에 상장 폐지되면서 삼성중공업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과거로 돌아가면 꼭 사야 되는 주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떤 주식을 사고 싶으신가요? 또 여러분들이 바꾸고 싶은 가장 후회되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누구나 한 번쯤 과거로 돌아가는 상상은 해봤을 것 같은데요. 과거에 사로잡혀 이미 지나간 일을 후회하는 것보다 앞으로 생길 기회를 준비해 놓치지 않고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